대상 웰라이프 제품을 맡고 있는 건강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이규환입니다. 아, 앞에서 이제 신희경, 풀무원 신희경 팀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도 이제 출발은 어떻게 보면 이제 시작하는 제품들이 좀 다르지만 결론적으로 그 이 고령자 식품이 어, 잘 정착되기를 어, 바라고, 어, 저희도 이제 물론 특수의료식품이라는 환자식이지만 결국은 이제 고령자식 범주에 같이 있는 거고, 어, 같이 어, 풀무원을 응원하고 또 저희도 또 열심히 그 업계에 어, 산업을 잘 형성하는 데 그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조금 회사를 많이 홍보하는 그런 자료를 조금 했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 일단은 좀 업계에 그냥 공통된 이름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저희 이제 특수의료용도 식품에 좀 집중을 해서 지금 현황과 미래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히 좀 용어를 이해하고 넘, 넘어갔으면 하는데, 일단 그, 어, 특히 병원에서 이제 영양을 공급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로 돼 있습니다. 하나는 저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링겔으로 대표되는 어, 정맥 영양제, 즉 혈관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소화기관을 최대한 활용해서 공급하는 경장 영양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정맥 영양제는 의약품에 속해 있고, 경장 영양제는 두 가지 법적으로 두 가지 그 지위에 같이 있습니다. 하나는 의약품, 이엔 드럭이라고 표현하고, 또 식품 해서 이엔 푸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내용물은 같은데 법적인 지위가 다르고, 그 다음에 식품에서는 다시 이제 그 정식 용어로 특수의료용도 식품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어 약자로는 에프에스엠피입니다. 그래서 어, 의약품은 정맥영양제 의약품이든 이제 그 경장영양제 의약품이든 의약품은 약제 수가에 건강보험 지원을 받게 되고, 어, 특수용도 식품은 그 건강보험 식대 수가, 입원 환자의 식대 수가에 그 지원을 받게 됩니다. 네, 이 부분은 이제 다른 데서는 많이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어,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식약처에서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산업체와 학계와 같이 계속 협의를 해서 식품 유형에 대해서 어, 굉장히 그 많은 그 관심을 가지고 그 발전적인 방향으로 많이 해주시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어떤 표시 방안에 대해서 어떤 질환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허용을 좀 그 유연성을 좀 부여해 주셔서 어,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고시하면서 특수의료용도식품이 특수용도식품 아래에 중분류 아래 체계에 있던 것을 대분류로 독립을 해서 분리해서 크게 중분류에 표준형, 맞춤형, 식단형 세 가지가 있고 나머지 구체적으로 소분류의 그 제품 유형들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도 그냥 넘어 일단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식품 유형을 보는데 이제 그 뭐 구체적으로 다 자세히 다 이제 그 관련되신 분들은 읽어보시겠지만 저는 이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주목할 점은 대부분은 이제 특수의료식품 자꾸 이제 질환에 대해 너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질환이나 수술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정의에서 시작하는 게 정상적으로 섭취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섭취, 소화, 흡수, 대사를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 그 다음에 또 표준형의 정의에서도 체력 유지, 회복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다 포함한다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고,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있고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또 유의할 점은 계속해서 이 보라색으로 좀 표시됐는데 어, 제품의 형태에 대해서 계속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산업체와 그다음에 정부 그리고 이제 학계하고 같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논의를 하면서 더 보다, 보다 더 발전적으로 가는 방향에 대해서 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식단형이라는 게 또 이제 아까 추가된 유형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요, 요 부분에서 이제 제 아까 풀몬에서 신희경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고령 친화하고 같이 또 어떤 제품에서 이렇게 결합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예. 어, 이제 특수의료식품 그 시장 성장 그 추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부분이 이제 저희가 특수의료식품은 계속해서 유형 체계도 바뀌고 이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어떤 생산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정확하게 어, 집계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 저희가 업계가 이렇게 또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좁기 때문에 이제 좀 첩보 형태로, 마케팅 첩보 형태로 제품 그 정보를 수집해서 지금까지의 히스토리를 좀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사실 이제 이천 년대 중반까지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천육, 어, 이천육 년에 이제 식대보험 이제 이 수가화가 됐는데, 이 전까지는 거의 이백억 전체 시장 해야 이백억대 시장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일차적으로 좀 성공, 그, 좀 성, 그 식대 수가가 적용되면서 좀 확장이 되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아까 뭐 말씀드린 대로 식약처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또, 어, 그 고령자가 증가하면서 어떤 요양병원이나 이런 숫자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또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아까 이제 그 정맥 영양제 그 피엔 쪽을 갖다가 좀 줄이고 소화기관을 최대한 살려서 활용하자 해서 경장영양제를 확대시켜 주셨고, 또 이런 각계의 노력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도 식대 수가를 좀 현실화시키는 데 많이 도움을 주셔서 조금 상승을 시켜주시고, 이런 것들이 어, 어우러져서 서서히 이제 시장이 증가하였, 그 성장하였고, 그, 어, 사실 뭐 이제 저희 그 여기다가 표시는 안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 대상 웰라이프가 가장 앞장서서 이제 시장을 포착하고 갔는데, 저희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기존에 이제 그 특수용도식품은 병원의 입원 환자의 식대 수가로만 지원되기 때문에 거기에만 의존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왜 환자가 거기에만 있냐? 바깥에 집에서 환자, 외래 환자가 훨씬 많은데, 그래서 제거 환자, 그 다음에 만성 질환이 증가하는데 만성 질환 증가자들이 입원에 와, 그 병원에 입원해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 가정으로 가야 하고 밖으로 가야, 병원 밖으로 시장이 있다 이렇게 보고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는 nutrition을 대중화하고 어떤 성인 영양식 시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이제 저희만이 아니라 다른 데도 이제 같이 좀 이런 준비를 했는데, 가장 먼저 어, 기, 그 맛의 기호성에 대해서 굉장히 개선 노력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품질이 굉장히 불안한 제품이었는데 품질 안전성 확보에 굉장히 노력을 했고, 또 어, 물성의 안전성까지 해서 이제 품질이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적절한 시기에 맞춰서 광고 홍보 등이 이루어졌고, 또 어, 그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어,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이제 그 급성장한 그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이십칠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 전체 시장으로 본 성장률인데, 어, 이렇게 그 성장한 시기가 이제 물론 이제 준비를 이렇게 쭉 해왔지만 이때 코로나 상황에서의 그 어떤 유통 환경의 변화, 이런 환경 변화에 굉장히 그 선도적으로 어, 변화에 대응해서 어, 고객들과 그 필요한 사람들과 굉장히 그 바로 소통하고 유통하고 할 수 있어서 이 그, 그 최근 급성장을 했고, 이러한 것들은 어, 세계적으로 어, 이제 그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 특수의료식품하고 성인 영양식이 어, 원래 주식을 대체하는 그런 특성과 그 다음에 어떤 품질, 맛이나 이런 품질들이 올라간 것들, 그리고 이게 알티디이기 때문에 바로 편의성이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상승 효과를 발휘해서 이제는 어, 대한민국에서 이 특수식품과 성인 영양식이 일종의 식문화가 되었다, 건강한 식문화가 되었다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체 특수의료식품 시장은 지금 판매업체 매출 기준입니다. 이 소비자가 기준이 아니고 판매업체의 매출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에 어, 약 천오백구십억 원, 이십일 년에 약 이천이십오억 원, 이십이 년에 약 이천칠백억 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별도로 아까 이엔 의약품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엔 의약품은 지금 이십이 년 약 육백억 원 정도로 추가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합치면은 물론 이제 어, 지금 의약품 같은 경우는 최종, 최종 사용 가-, 가격이 되겠고, 지금 특수의료식품료 매출은, 어, 업체 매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객관, 아까는 이제 어떤 마케팅 첩보를 이용해서 한 그, 그 내용이고, 어, 실제로 이제 식약처의 생산 실적 보고된 그 자료를 보더라도, 어, 십칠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의 상황을 보면 고령자 인구수나 주요 질환자 수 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증가를 했지만 그 사이에 특수의료식품, 예, 아, 예. 특수, 특수의료용도 식품 출하 규모는, 어, 거의 백육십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어, 이십 년, 이십일 년 매, 연, 그 매출 성장률은 삼십칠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이렇게 객관적으로 이제 집계되는 지표에서도 충분히 이 시장의, 어, 최근 시장 성장 추이를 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전 세계적인, 어, 시장은 백, 약 백이십억 달러로, 어, 한 우리 돈으로 십육조 원 정도의 시장이고, 어, 연평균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성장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이십 년도하고 이십일 년도 그, 어, 왼쪽은 이, 아, 예, 죄송합니다. 왼쪽 장표는 이제 생산 실적 거기에서 보면, 어, 성장이 일 년 사이에 오십이 점 팔 퍼센트가 성장한 걸로 또 여기 이제 그 생, 그, 어, 판매액으로 보면 나옵니다. 그리고, 어, 비중이 이제 환자용 식품, 뭐 살, 멸균, 살균 이런 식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되어서 정확한 거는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 대입을 해보면 일반 환자용, 당뇨 환자용, 신장 질환자용, 아, 죄송합니다. 어, 제품에 해당되는데 이, 어, 이쪽이 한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신장률 또한 오십육 점 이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또 다시 그 첩보에 기반해서 어 한번 지금의 그 유형 체계에 맞춰가지고 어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매출 구성이 어떻게 되나 봤을 때 표준형이 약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어, 맞춤형이 오 점 오 퍼센트, 지금 식단형 식사관리식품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이십일 년 매출이 예상이 되고, 그 중에서 일반 환자용이 육십사 점 사 퍼센트, 당뇨 환자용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이게 구성되고 두 가지를 합, 합한 것이 거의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품목의 등록 그 추이를 봤을 때 등록 숫자로는 지금 그, 그 식단형 식사관리식품이 사백십칠 개로 가장 높은데, 이거는 이제 메뉴의 그 다양성 특성 때문에 이렇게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준형 영양조제식품이 이백이십이 개, 그 중에서 일반 환자용이 백삼십사 개, 당뇨 환자용이 사십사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장질환자용 단백가수분해 영양조제식품에 지금 등록 개수가 영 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식품 유형 체계에 계속 변동되는데 업체에서 제대로 등록을 지금 그 안 하고 있어서 이렇게 보인 겁니다. 아, 참고하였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좀 그 글로만 보시면은 잘 안 다가와서 제가 제품 그 사진들을 다양한 지금 사진들을 이렇게 지금 어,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단형도 있고, 저희 이제 볶음밥이 저희가 식단형 일 호로 냈었는데 이 볶음밥도 있고, 예, 또 이렇게 알티에이치라고 그래서 ready to 그 직접 병원에 걸어서 링겔 똑같이 링겔 만든 거를 혈관으로 안 하고 이제 소화기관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예, 제품들이 또 있습니다. 근데 요것들은 전부 다 다양하게 전부 다 이엔 푸드, 즉 특수용도 식품입니다. 그런데 특수, 어, 경장영양제로 의약품으로 등록되어 있는 건 두 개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고 두 개 다 수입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국산 제품이 없고 제품의 다양성을 할 수 없고, 이 제품들은 전부 다 어, 특수용식 중에서 표준형의 일반 환자용에 해당되는 제품들만 지금 갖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까 그 식약처장님께서, 어, 계셨지만, 어, 지금 고혈압 환자용, 폐질환자용, 간질환자용, 염증성 장질환자용, 수분 전해질 보충용 제품 이렇게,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떤 로드맵이, 어, 갖춰져서 표준 제조 기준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어서 굉장히 업계 입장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다양한 국가 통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하면 굉장히 앞으로 어떤 영양중재 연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느 방향으로 해야 할지, 어, 뭐 찾을 수 있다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고유병률 그 질환에만 너무 집착을 하고 그런 환자 상태에서만 집착을 하게 되는데, 그것도 어 뭐 시장 상황상 중요하겠지만 좀 전체적으로 소수 그 희귀질환자들 제품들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 그리고 그 뭐 보건복지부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그 부처에서 이제 복지 또 가, 어, 지방자치단체라든가 이런 데서도 굉장히 복지 사업을 하고 있는데 복지 사업하고 연계가 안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 뭐 앞으로 더 활발하게 연계가 되겠지만 하나 좀 주의할 점은, 경계해야 할 점은 지금 업, 산업계 입장에서는 산업계는 이 복지 사업에 의존해서 산업을, 내 산업을 키우겠다, 내 사업을 키우겠다 하는 그런 생각은 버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체의 경쟁력을 가지고 이 부분을 자기가 오히려 서비스하는 방향으로 할 수 있도록 하고, 그 아까 뭐 소수 뭐 희귀질환 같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말 국가에서는 이거는 정말 주도적으로 어 그런 건 국가에서 주체적으로 좀 해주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양하게 정부 기관들에서 굉장히 특, 어, 작년에 뭐 의료용 식품법 관련한 논란도 많이 있었는데 굉장히 일단 관심을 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답을 내주기 위해서 노력하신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주제가 이제 개인 맞춤형인데, 개인 맞춤 영양에 대해서 지금 건강기능식품 쪽에서 가장 이제 앞장서서 이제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건강기능식품만 아니라 저희 특수 의료용도 등 식품에서도, 의료용도 식품에서도 하고, 또 일반 식품에서도 아까 풀무원의 이제 고령자용도 마찬가지 일반 식품 영역에 있는데 그 일반 식품에서도 전 분야에서 다 확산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아까 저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다양한 그 뭐 플랫폼이라든가 또는 어 여러 가지가, 아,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저 데이터 분석을 한다든가 또 뭐 그 다음에 제품을 실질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든가 또 판매 채널을 운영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융합이 돼서 이제 서로 경쟁적으로 하면서 이제 시장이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 저희도 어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어떤 유전자 분석 그 회사라든가 또는 건강기록 분석 그 회사들의 어 협력을 하거나 아니면, 아니면 직-, 직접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게 이제 저희가 쓰는, 사용하는 원료들이 전부 다 글로벌 원료들이고 포장재도 이제 글로벌 포장재이기 때문에 글로벌에 이미 소문이 다 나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굉장히 특수의료식품을 잘 사업을 하는 나라다. 그래서 해외에서 굉장히 많이 찾아오고 있고, 그런데 이제 장벽은 법률적인 장벽이 많습니다. 그래서 법적 장벽을 어, 어떤 뭐 해소하는 다양하게 이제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데, 그래서 해외에서 찾아오고 또 저희도 진출하려고 하고 이런 노력들이 상호 노력을 하면서 계속 글로벌로 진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여기 보이는 사진은 저희 회사가 중국의 시노팜이라는 국영 제약회사하고 합작 공장을 어, 해남도에다가 추진하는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에 이제, 어, 저, 저도 이제 출장을 가서 또 그 다음 단계의 계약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베트남에서 어, 어떤 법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어, 일반 식품으로 해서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에서 이게 일반 식품으로 출시를 해서 팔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몽고에서 어, 의료기관이나 여기는 이제 법적인 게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어, 의료기관이나 또는 약국, 뭐 병원 이런 데서 좀 시식하거나 제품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제언을 한 세 가지 정도 좀 그 드리겠는데, 어, 아까 이제 그 섭취 얘기 나왔고 어떤 고령자식 뭐 신경 팀장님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섭취면에서 이제 그 고령친화 거기에도 이제 저작에다가 많이 초점을 맞추고는 있는데, 물론 저작도 중요한 문제지만 실질적으로 중요한 문제는 연하곤란 문제입니다. 어, 삼킴장애라고도 하는데, 이걸 방치할 경우에는 그 특히 이제 그 고령자, 그 팔십 세 이상 뭐 노인들 사망률 일 위인 흡인성 폐렴이나 패혈증 같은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어, 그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도 어, 이 흡인성 폐렴에 관련해서 연하장애 환자를 언급했고, 또 여기 참고로 뭐 그 여기 흡인도 어, 그 언급했고, 어, 또 구강위생관리, 틀니 이런 것들을 저 언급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아무 병이 없으시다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의 많은 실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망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제 점도증진제가 아까 그 특수식품 그 표준형 유형 중에 하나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이 지금 가운데, 아, 네. 가운데 이제 그 소개를 해놨는데, 이런 제품들 자체를 많이 사용을 갖다 그 확장을 시키는 어, 것도 필요하지만, 여기를 이, 이거를 원료로 또 소재로 활용해서 각 많은 식품들 또 그 다음에 가공식품들에 활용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고, 어, 이쪽 왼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식사를 이제 요양병원, 이거는 이제 일본의 요양병원에서 제공하는 식사 사진인데, 이렇게 식사를 제공하지만 이것들이 어, 그 노인분들은 이제 이렇게 타액이 많이 분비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 힘이 없습니다. 근력에 힘이 없고, 그래서 이제 연하장애나 삼킴 장, 그, 어, 그 삼킴 장애가 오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드실 수 있도록 이 식괴를 형성해 줘야 합니다. 이게 알, 입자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이것이 가서 뭐 어떤 것은 기도로 가고 어떤 것은 식도로 가고 해서 이게 흡인성 폐렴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식괴를 형성해 주려면 그럼 인위적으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점도증진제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그냥 뭐 갈아서 줬, 갈아서 주거나 이렇게 액상 죽으로만 주면은 괜찮겠지, 아닙니다. 이게 같이 어느 정도 식괴를 형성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소수를 위한 그 제품들에 대해서 좀 국가적으로 주도해서 지원해 달라는 거고, 그 밑에 잠깐 언급을 했지만 식품 첨가물에 대해서 좀 그, 그 예외 조항을 해주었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허용 그 식품 첨가물 목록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특-, 의료식품법 그 관련해서 많은 논의가 있지만 그 접근을 식품의 이, 어, 관점에서 특수의료식품이 접근되어야 한다고 하는 내용이고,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들이 다 일종의 한 첨가물이나 어떤 약효 성분, 의약 성분들인데, 이런 성분들 자체가 독성하고 관련된 안전성에 관련되지만 그런 것들을 하지만 결국은 최종 식품, 특수의료식품은 그냥 첨가물이 아니고 이제 식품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는 더 중요한 거는 어떤 유통 중에 미생물 안전성, 그 다음에 가공 중에 어떤 외부 이물에 의해서 그 제품 자체, 월, 그 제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에 이물이 들어와서 어떤 물리화학적인 유해를 가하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임상 중재 시험을 한다든가 뭐 이런 거 할 때도 어 막 독성의 관점, 그 다음에 어떤 뭐 약효의 관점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떤 식사로서의 적합함, 어 영양을 잘 제대로 전달해 주는 데에 어떤 유용성, 적합성 이런 측면으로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